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방금 소개받은 이은실입니다. 저는 좀 사람보다는 자연을 참 좋아했던 사람이었고, 또 이렇게 주목받는 <laughs> 것을 부끄러워하고 창피하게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저를 하나님께서 선교단체에서 22년 동안 이런 교회의 이제 지도자분들과 또한 저는 직장인 LG나 이제 수출입은행의 기독 직장인 리더분들에게 전도하는 방법, 또 제자하는 방법을 훈련하고 가리켰던, 그리고 또 대부분 캠퍼스에서도 뭐 연대나 이런 숭실대 우수 캠퍼스의 이제 학생들에게 전도하고 양육을 하면 제자화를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 영화를 통해서 글로벌하게 선교도 하게 하시고 해외 나가 지금 캄보디아도 가시는데 저도 여러 이제 해외 나가서 전도하고 전도했던 사람들을 영어로 양육하고 그렇게 22년 동안 사역하고, 그러다 가정사역에서 이제 치유 세미나, 그다음에 예비결혼학교, 또 중보기도 학교, 교육도 하고 강의도 하고 또 교육도 진행을 하면서 22년간 사역을 하면 저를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선교단체에서 마무리하고 군 쪽으로 오게 되었을 때 후원이 좀 어려웠습니다. 근데 그때 온기섭 목사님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이 교회에서 지금 5년째 지금 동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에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고마웠고, 또 지금까지 후원해 주시는 그 손길에 늘 격려가 되고 참 감사가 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제가 군에 와서 지금까지 지금 만나볼 수 없었던 그런 청년들을 참 많이 만났습니다. 조직폭력배에서 열심히 몸담았던 <laughs> 그런 깡패들, 그 다음에 앞판 뒷판, 팔, 다리 문신 났었던 <laughs> 양아치들, 그 다음에 보호관찰소라고 있거든요. 우리 청소년들이 가는데, 구치소에서 있었던 비행 청소년들, 왕따 당해가지고 학교 부적응했던 아이들, 학교 폭력 피해자로 이 단체 생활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내가 왜 여기에 있어야 하냐고 막 보내달라고 땡깡 부리는 우리 청년들, 그런 청년들을 만나면서 처음에는 저하고 눈도 안 마주칩니다. 고개도 숙이고 있고 퉁퉁거립니다. 그런데 그런 병사들을 데리고 이제 상담하고 들어주고 눈 마주치고 함께 울어주고, 그럴 때 숙여있던 고개를 들고 또 피하던 눈동자들을 같이 맞추고 막 울던 얼굴들이 웃어지고 이렇게 움츠려들고 패배감과 자괴감으로 인해서 막 그 자신에 대해서 자책하고 자살 시도했던 아이들이 웃으면서 나갈 때, 아, 하나님 날 이곳에 보내신 이유가 있구나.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처음에 제가 군에 왔을 때 GOP 부대를 갔었습니다. 전방부대. 근데 그때 갔을 때 부대 온 지 5일 된 병사가 이등병이죠. 군악끌로 목에 상처를 내고 가위로 자기의 손목에 상처를 내고 아무도 나한테 관심이 없다라고 외롭다고 커터칼로 손목을 그었던 병사들, 군에서 못 견디겠다고 군악끌로 노끈으로 또 하던 병사들, 이런 병사들을 데리고 상담을 할 때 아이들의 사는 소망을 알게 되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지에 대한 가치를 배워간 때 진짜 감격이 됩니다. 그리고 함께 울면서 그 아이들이 많이 이렇게 아파할 때 또 기독교라고 씁니다. 기독교라고 쓰는데 불안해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쳐다보는 것이 나를 뭐라고 할 것 같아서, 질책할 것 같아서 이곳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두렵습니다. 저 집에 보내주십시오. 이러는 병사들한테 때로는 심리치료가 적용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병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제가 읽어줍니다. 이사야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이런 말씀으로 알려주고, 외로워서 누군가를 막 그리워하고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집착하고 성에 집착하고 이러는 병사들에게 그 넓은 너무나도 큰 구덩이와 같은 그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을 줍니다. 부모가 돌보지 않았습니다. 이혼하고 아무도 돌보지 않았던 병사들, 너무나도 외로웠던 우리 병사들에게 시편 말씀을 읽어줍니다. 27편 1절 말씀에 보면 내 부모는 너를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영접하신다라는 말씀을 줍니다. 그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나는 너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있다. 성경에 보면 이 말씀을 심어주고 확신을 심어줍니다. 예수님 영접하지 않은 병사들에게는 예수님 영접하게 하고 예수님 믿었던 병사들에게는 구원의 확신을 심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서 병사들하고 함께 상담하고 대화할 때 아이들이 불안해하던 아이들이 평안함을 주고 평안해지는 모습들을 발견하고 아, 너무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이 이런 병사들에게 간식과 또 먹을 거를 제공해주고 또 때로는 후원도 제가 어려워하는 병사들한테는 부모의 재정 지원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병사도 월급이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많이 먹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때로는 그것이 후원으로도 흘러가고 이렇게 하면서 함께 여러분들이 동역해 주신 것이 또 저를 통해서 우리 어려운 병사들에게 흘러가게 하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하나님이 또 부족한 저를 또 사용하셔서 그런 병사들을 세우고 또 그들이 또 변화되게 해주신 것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귀한 헌금에 너무 감사드리고 올해도 그런 헌금과 기도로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